신나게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추우시니까 몸 좀 풀면서 자, 신나게 가볼까요? 찍어줘요. 두근두근 사랑의 포크로 콕콕콕 찍어줘요. 포크처럼 콕 찍어줘요. 화끈하게 아싸라게 달려와요. 누나님이 산도 꽃사슴 님도 보고 뻥 뻥도 따고 따고 나는 이미 누나의 포로 미꾸라진 누나 싫어요. 딱 말고 잡아줘요. 화끈하게 꼭 안아주세요. 준비되셨나요? 콕콕콕 찍어줘요. 두근두근 사랑의 포크로. 자, 다같이 한 번 더. 콕콕콕 찍어줘요. 포크처럼 콕 찍어줘요.
자, 여러분 다 같이 박수와 함성. 파르르르 애간장을 태워줘요. 여러분은 나의 불나비. 한눈 팔지만 나만 찍어줘요. 내 가슴에 날아오세요. 변덕스런 누나 미워요. 딴 놈 보지 말아줘요. 아싸하게 꼭 안아주세요. 여러분 준비되셨죠? 콕콕콕 찍어줘요. 두근두근 사랑의 포크로. 자, 뒤쪽도 콕콕콕 찍어줘요. 포크처럼 찍어줘요. 우리 어머님들 콕콕콕 찍어줘요. 두근두근 사랑의 포크로. 자, 마지막으로 다 같이 콕콕콕 찍어줘요. 포크처럼 콕 찍어줘요. 포크처럼 콕 찍어줘요. 와, 감사합니다.
여러분 힘차게 인사드리겠습니다. 미래의 한류 스타를 꿈꾸는 김용필
박지현, 송민준.
여러분의 미소천사 나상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와, 자 오늘은 말이죠. 여기 은성마을과 원색장 마을 두
네.
네.
마을에서 예심을 진행했는데 먼저 박지현, 송민준 팀 그리고 나상도, 김용필 팀 이렇게 나눠서 각 마을로 들어갔습니다. 지현 씨, 오늘 예심을 봤잖아요.
네. 네.
어떠셨어요? 재미난 일이 있었어요?
아니, 진짜 노래를 다들 너무 잘하시고, 예.
그 정도로?
저희 은성마을에는 진짜 강자들이 많습니다.
오호.
예.
장난 아니에요.
뭐
그리고 다들 예쁘시고 잘생기시고 끼도 많으시고 아마 각오하셔야 될 겁니다.
그래요? 예. 선전포고 미리 하는데?
네.
저는 근데 미리 좀 미안하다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뭐라고요?
저희 팀에서 1, 2, 3등을 다 하지 않을까.
그죠?
예.
<laughs>
예. 아, 너무 미안하네요.
그죠?
예. 옆에서 오셨는데 4, 5, 6등 하실까봐.
쓸데없는 소리 하고 계십니다. 네, 저희는 사실 제가 실로폰을 가지고 이제 딩동댕 그리고 땡을 외쳤는데 땡을 칠 일이 거의 없었어요.
민준 씨.
정말로.
헤헤, 소문 들었는데.
아, 정말로 정말로.
땡 소리가 뭐 계속 울려 퍼졌다는 소리가.
딩동땡 이거겠죠. 딩동땡.
그 땡이잖아, 그거는.
딩동땡.
<laughs> 그 정도로 실력자리 많았어요?
그러면 오늘 한류스타 무대를 심사해 주실 귀한 분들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먼저 한류스타 총괄 책임자이자 우리의 우두머리 김선국 PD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두머리 아니까
알겠습니다.
우리의 우두머리.
예, 머리부터 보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예, 그렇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전주 지역에서 노래교실을 운영하고 계신 우리 가수 주채연님 모셨습니다.
네. 예. 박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마지막으로 가요 칼럼니스트 김사은님 모셨습니다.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한류스타 시즌1이 그야말로 정말 잘 됐습니다. 그래서 시즌2로 여러분들 다시 만나뵙게 됐는데요. 그 중심에 총괄 책임자신 김선국 PD님이 계시거든요.
예.
허리가 굉장히 내 유연해.
허리가 유연하셔서. 아, 그래요? <laughs> 이 질문이 왜 저한테 와 있어요? 이게 무슨 질문이에요? 아, 다른
관객 점수를 제일 높게 좀 보겠다. 왜? 노래는 기본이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호응이 승부를 가른다는 거죠.
네. 예. 그 무대 매너가 좋아야 되겠다, 그죠?
네네. 그럼요. 네.
좋습니다. 자, 다음으로 가수 주채연님 나와 계시는데요. 인사와 함께 심사 기준 들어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가수 겸 노래강사로 활동하고 있는 한류스타 2 도전의 뿐이라고 주채연입니다. 저는 심사 기준을요, 어떻게 하냐면요. 무대 올라오시면 그냥 편안하게, 내 집이다, 내 안방이다, 내 무대로구나, 편안하게만 하시면 저는 그 기준으로 점수를 드릴까 하는데요.
네.
그런데 기본은 음상법다 맞아야 되겠죠? <laughs> 아셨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무대를 안방처럼. 그렇죠.
사실 불가능합니다. 저희도 안방 같지 않거든요.
지금 안방이 비가 새가지고요. 눕지를 못해요.
근데 아까 상도 씨처럼 편안하게 내 집인 마냥.
네.
자네 원하는 보약 같은 친구야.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여러분의 박수와 그리고 함성. 여러분, 다음 무대 송민준 씨가 준비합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정녕 들려드릴게요. 예. 손 한번 흔들어 볼까요? 당신은 나에게 할 말이 없나요? 아직 떠나야 할 날이 많은데 당신의 눈에 한 방울 눈물이 이별의 진실인가요? 사랑은 정녕 무엇인가요? 가슴 하나 태우면 그만인가요? 이별은 정녕 무엇인가요? 또 다른 만남의 시작인가요? 돌아서는 그대 마지막 눈물에 나는 바람되어 웁니다.
잘한다, 민준아.
당신의 진실은 무엇인가요? 나에겐 오직 여러분뿐인데 우리가 나눈 사랑의 기쁨이 이별을 막을 수는 없었나요? 사랑은 정녕 무엇인가요?
가슴 하나 태우면 그만인가요? 이별은 설령 무엇인가요? 또 다른 만남의 시작인가요? 돌아서는 그대 마지막 눈물에 나는 바라보며 웁니다. 돌아서는 그대 마지막 눈물에 나는 바라보며 웁니다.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하나요?
가수이지만 지금 이 연세에 이 노래 선택했다는 게 참 기특해요.
네.
<laughs>
기특하시대요? 기특하시대요?
정말이에요. 이 날씨와 또 분위기 맞게 이 노래 선택한다는 게 참 딱 맞은 것 같아요. 그리고 높은 음을 지르라 말씀하신 것처럼 어떻게 참 이렇게 올려지는가. 정말 여러분들 다 그런 생각하시죠. 그래서 점점 또 2절 볼 때 또 표정이 막 그 즐기는 표정 있잖아요. 웃으면서. 1절 때는 조금 그랬었는데 2절 때 보니까 막 즐기는 거예요. 웃으면서 표정 보니까. 그래서 와, 노래 선택을 참 아주 잘했다. 그리고 부르시는 모습도 참 아름다웠다. 멋있었다. 감사합니다. 너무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최고예요.
정말 이 젊은 사람도 부르기 힘든 노래를 이 연세에 이렇게 부르신다는 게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아니 그리고 또 제가 또 궁금한 게, 아니 자칭 타칭 맥가이버시래요. 진짜 못 고치는 게 없으시다고.
진짜요?
네. 그리고 은성마을의 홍반장님 역할을 하신다고.
혹시 제 정신 상태도 고쳐주실 수 있나요?
그런데
나 후회 없이 살아가기에 너를 붙잡아야 할 테지만 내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 그걸 지켜보는 너, 그건 아마도 전쟁 같은 사랑. 난 위험하니까 사랑하니까 너에게서 떠나줄 거야. 산노을에 두둥실 흘러가는 저 구름아.
다른 분 다 잘하시는데요. 지금 우리 김미자 우리 엄마께서 보약 같은 친구 이렇게 하셨는데요. 노래를 어쩜 이렇게 빡 깎아쓰게 잘하셨는가 모르겠습니다.
맛깔스럽게 했다.
네, 그리고 사랑도 해봤고 이별도 해봤고 그러니까 이 노래 잘 부르신 것 같죠? 그쵸? 네. 그렇지만 음정마다 틀리면 뭐 괜찮아요. 그냥 음부터 즐기는 거지요.
중요하다면서요.
<laughs> 중요한데 그냥 즐기자. 그렇죠?
즐기자.
예. 그럼요. 음정법에 틀렸다고 울어버리면 큰일 나잖아요.
그죠? 약간 어긋나도 저게 커버가 된대.
그죠? 어긋나도 괜찮아요. 그리고 내가 가만히 보니까요, 박자 리듬을 눈으로 가시는 거예요.
예.
눈으로.
눈도 쓰시고.
눈 올라갔다 이렇게 눈 감으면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게 너무 멋있어요.
본인만 했을까요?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아주 잘했어요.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눈빛으로 말해요.
혹시나 뭐 전해주실 분 또 다른 분 계세요? 심사평은 여기서 가름할까요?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 김미자님 세 번째 출연자로 나와주셨고요. 좋은 결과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무대로 아래쪽으로 모시겠습니다.
하게 안에서 소화를 잘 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퍼포먼스 또한 뭐 돌리기, 때밀이, 또 발재간까지, 그리고 여러분 그 사박자 그 간주 중에도 놓치지 않고 사박자 춤 완벽하게 소화하셨고요. 끝까지 정말 무대 매너도 아주 훌륭했다고 보여집니다. 내 마음 별과 같이 노래처럼 한류스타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아버님 자리를 모시겠습니다.
주워먹던 그 몹쓸 심보냐 숫덩이 같은 인생아 1 더하기 1은 2 그리 가르쳤건만 구구단 밤에 배웠더냐 못난 놈. 남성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리 뻗고 잘자니 자식 낳았다고 잔치 벌리신 애비 생각나지도 않더냐. 무엇을 주워먹고 그 몹쓸 심보냐 숫덩이 같은 인생아 올바르게 살라면 그리 가르쳤건만 속귀에 경이 끼냐 못난 놈 속귀에 경이 끼냐 못난 놈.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남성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리 뻗고 잘자니 자식 낳았다고 미역국 드신 애비 생각나지도 않더냐. 무엇을 주워먹고 그 몹쓸 심보냐 숫덩이 같은 인생아 1 더하기 1은 2 그리 가르쳤건만 구구단 밤에 배웠더냐 못난 놈. 박수!
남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리 뻗고 잠자니 자식 낳았다고 잔치 벌리신 애비 생각 나지도 않더냐. 무엇을 주워먹고 그 몹쓸 뭐냐. 숫덩이 같은 인생아 올바르게 살라고 그리 가르쳤건만 속귀에 경이 끼냐 못난 놈, 속귀에 경이 끼냐 못난 놈.
야, 터치가 얼마나 좋은데.
감사합니다. <laughs>
개성이.
강한 개성이 있었고, 그 모습 하나하나가 정말 너무 멋있었고 잘했어. 근데 정말 우리 힘들었어요. 서로 막 이렇게 얘기 나누면서 했었어요.
그
힘들어서.
1등과 2등의 점수 차이가 많이 났습니까?
그럴 수도 있죠. <laughs>
참고로 이분은 따봉 15개가 만점이잖아요.
수도 있죠.
네.
네. 따봉 12개를 받으셔서
오.
와.
평균 4개씩 받으셨네요.
그죠? 굉장히 고득점이에요.
완전 고득점이죠.
자, 그럼 발표해볼까요? 궁금하세요? 도전!
도전 한류스타.
도전!
여러분 다 같이 해주세요.
자, 다 같이 도전 한류스타 외쳐주세요.
아셨죠? 다 같이
아셨죠? 자, 하나, 둘, 셋 하면 하는 거예요. 제1대 한류스타에 등극하신 걸 축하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도전 한류스타 외치면서 우승자의 엔딩 무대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도전 한류스타!
도전 한류스타!
박수!
감사합니다.